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하는 남자 아이게스입니다. 토트넘이 해리케인과 호이비에르의 골에 힘입어 울브스와의 경기에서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이 승리로 토트넘은 리그 6위로 올라섰습니다. 경기 수가 같은 상황에서 승점으로 드디어 웨스트햄을 따라잡았고 골 득실차에서 앞서며 6위로 올라설 수 있었습니다. 5위 리버풀과는 승점 4점 차이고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위한 4위 첼시와의 승점은 두 경기를 앞두고 5점 차이입니다. BBC에서도 토트넘이 챔스를 위한 4위권 가능성에서 산술적인 기회를 만들었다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유로파리그 진출을 위한 5, 6위권에 안착할 수 있는 좀 더 유리한 고지로 올라서게 됐네요. 오늘 손흥민 선수는 공격 포인트를 올리지는 못했지만 두 번째 호이비에르의 골이 터지는 순간 레길론의 멋진 볼 경합에서의 승리 후 공을 받아줄 수 있는 빈 공간으로 이동해 패스를 받고 다시 베일에게 결정적인 패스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오늘 경기 후 후스코어드닷컴에서 평점 7.1점을 받으며 오늘 경기를 뛴 14명의 선수 중 다섯 번째로 높은 평점을 받았습니다. 무난한 플레이를 했다고 평가를 받았네요. 가장 높은 평점을 받은 선수는 케인입니다. 케인은 이날 득점으로 시즌 22골을 기록하며 리그 득점 단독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이로써 케인은 총 22개의 골과 13개의 어시스트로 총 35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게 됐는데요. 이 기록은 프리미어리그 전체 최고 기록이고 유럽 5대 리그를 통틀어도 케인보다 높은 기록을 한 선수로는 총 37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한 리오넬 메시와 총 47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한 레반도프스키, 이렇게 두 명 말고는 없습니다. 하지만 득점과 어시스트 두 부분에서 모두 두 자릿수 기록을 한 건 케인이 유일하죠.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는 토트넘이 24개의 슈팅에서 총 13개의 유효 슈팅을 가져갔는데 이건 2017년 헐시티에게 14개의 유효 슈팅을 기록한 이래로 최다 유효 슈팅 개수였습니다. 그리고 케인 혼자서 이룬 유효 슈팅은 5개인데 이건 울브스 팀 전체가 만들었던 3번의 유효 슈팅보다 많았다고 하네요. 하지만 오늘의 경기에서 팬들과 언론에게 가장 주목을 받았던 선수는 알리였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토트넘 팬계적인 스퍼스웹에서 알리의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64번의 터치에 81%의 패스 성공률, 한 번의 골대 강타와 한 번의 키패스, 그리고 세 번의 태클을 보여줬네요. 스카이 스포츠 해설위원인 캐러거도 알리의 플레이를 보고 그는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칭찬을 했습니다. 경기 후 있었던 인터뷰에서 알리는 경기를 즐겼습니다. 난 단지 내 스스로를 나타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경기도 승리했고 리그 순위도 올라서 다 좋은데 이번 시즌이 마무리되어가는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가 공격 포인트를 올리지 못한 것이 팬으로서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왜 오늘 득점하지 못했던 걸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중 한 가지 이유를 꼽자면 너무 측면에 갇혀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메이슨 체제에서 벌어진 리그 총 4경기를 분석해보면 손흥민 선수가 득점했던 사우스햄튼전, 셰필드전, 그리고 리즈전 3경기와 오늘 득점하지 못했던 울브스전에서의 heatmap에 확연한 차이가 보입니다. 득점을 했던 3경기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골대 정면에서의 플레이가 보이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골대 정면으로의 움직임 자체를 거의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슈팅 기회가 적게 나올 수밖에 없었겠죠. 오늘 손흥민 선수의 슈팅 개수는 단 한 번입니다. 그래도 그 한 번을 유효 슈팅으로 만들었네요. 대단합니다. 한 번의 슈팅을 득점으로 가져간다는 것은 거의 힘든 일이죠. 득점을 올렸던 사우스햄튼전과 셰필드전에서는 두 번의 슈팅만으로 득점을 했고요. 리즈전에서는 세 번의 슈팅으로 득점을 했습니다. 정말 적은 슈팅으로 득점을 해주고 있습니다. 득점 4위 안에 드는 선수들의 슈팅 수를 보면 현재 1위인 케인은 총 슈팅 131번으로 22골, 그중 페널티킥이 4골을, 2위인 살라는 총 슈팅수 120번으로 22골, 그리고 그중 6골이 페널티킥으로, 3위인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총 슈팅수 115회로 18골, 그리고 그중 페널티 득점이 9골입니다. 그런데 손흥민 선수는 이들의 절반 정도인 총 66회의 슈팅수로 17골을 넣었고 그중 페널티킥은 단 한 골이죠. 그러니까 슈팅 기회만 좀 더 주어진다면 충분히 득점을 해주는 선수이지만 오늘처럼 단 한 번의 슈팅만으로 득점을 하기에는 솔직히 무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리그 종료까지는 두 경기가 남아있고 좋은 몸 상태로 남은 두 경기에 임한다면 본인 커리어 하이를 좀 더 높여놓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제 다음 경기는 5월 20일 목요일 새벽 2시에 있는 아스톤 빌라와의 홈 경기입니다. 시즌 마지막 홈 경기고요. 이날 경기에는 관중 입장이 허용됩니다. 부디 이 경기에서 관중들의 환호를 받으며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길 바랍니다. 지난 아스널과의 홈 경기에서 관중 입장을 허용했었고 그때 손흥민 선수가 멋진 골을 넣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와 같은 장면이 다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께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역시 아이게스.